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금요일은 바이든 사퇴 소식에 바닥에서 외국인이 쓸어담은 제약바이오 7월 대장주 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좀 시장 자체가 좀 많이 안 좋았던 시장입니다. 뭐 그러면서 또 이슈가 하나 크게 나와줬죠. 자, 어떤 이슈가 나와줬냐고 하면은 이 바이든 현 대통령이 이제 후보로서 사퇴를 하게 되면서 이제 미국의 대선 시계가 다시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여기에 대한 이런 이 리스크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다시 뭐 그전에는 뭐 트럼프 전 대통령이 거의 기정사실이다라고 하면서 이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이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뭐다, 시계 제로라고 하면서 거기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의 수혜주들이 다시 한번 움직여주는 게 크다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뭐라고 이야기가 나오냐고 하면은 현재 어찌됐든지 바이든 현 대통령이 지금 뭐 해리스 부통령에게 승계를 지지하면서 떠나버렸습니다. 떠나다 보니까 지금 사실 우리가 이제 뭘 봐야 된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 대선도 그렇죠. 우리나라 대선도 여야당을 놔두고서 관련 후보자들 수혜주들이 움직인 것처럼 지금 어쨌든 이 그전에는 바이든 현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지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이 트럼프라는 인물에 관련 수혜주들이 올라갔던 것처럼 결국 바이든 현 대통령이 물러선다라고 하면은 이 해리스 부통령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 수혜주들이 다시 한번 뭐 할 수밖에 없다. 시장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이 해리스라는 인물을 보시면 여러분 알겠지만 뭐 굉장히 뭐 세계 최초라 해가지고 굉장히 뭐 지지율이 또 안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뭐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될 경우 해리스 부통령은 미국의 최초 흑인, 예전부터 뭐 이 최초 미국이 좀 이제 많았잖아요. 그래서 아시아계 부통령이자 여성 부통령 타이틀에 이어서 뭐 한다? 미국의 첫 여성 대통령이자 첫 아시아계 대통령이라는 새로운 기록에 다시 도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흑인 여성 대통령에서 흑인으로서는 지금 이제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두 번째가 되다 보니까 사실 이 해리스 부통령이 나왔을 때 이런 지지율이 어느 정도는 이 최초라는 타이틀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좀 차라리 뭐다, 바이든 현 대통령보다도 지지율이 더 조금은 잘 나오는 그런 추세라 좀 보면 좋겠죠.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아직 해리스 부통령이 뭐 나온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적으로 후보로 확정된다라고 아직 확답을 짓기는 애매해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어찌됐든지 민주당 내에서 뭐라 얘기하느냐, 해리스 부통령을 그대로 후보로 내보낼지 아니면 경선을 치를지, 이걸 지금 갑론을박으로서 굉장히 이거 가지고도 좀 이제 논쟁이 많습니다. 논쟁이 많은데 사실 여기서 저는 그래도 이 해리스 부통령이 그냥 출마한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지금 실질적으로 보면 뭐라고요? 해리스 부통령이 사실상 지금 뭐 했다? 선거 운동 개시했다. 그래서 선거 캠프 명칭 변경서 제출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심지어 지금 이미 전화 200통 돌려서 지지를 호소하고 있고, 심지어 이 바이든 현 대통령의 이 사퇴는 진짜 후보 사퇴는 갑작스럽게 일어난 건데 이미 뭐한다? 해리스 측은 이미 물밑에서 몇 주간 조용히 준비를 했다 할 만큼 이미 후보자로서 모든 걸 뭐 했다고요? 준비해 놓을 걸 다 준비해놨다라고 보는 게 좋아요. 준비해놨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뭐다? 해리스 부통령이 지금 이제 대선 후보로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를 우리가 지금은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사놔야지 이제 그 대선 그런 게 아니에요. 해리스 부통령이 뭐 당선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뭐 차라리 아마도 이제 나왔는데 지지율을 봤더니 뭐 이제 과거 바이든 현 대통령처럼 갑자기 지지율이 막 격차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비등비등하다라고만 나와줘도 해리스 부통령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이 굉장히 오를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련 수혜주를 지금 찾는다라고 하면은 사실 오늘도 좀 움직였던 게 바로 이거죠. 이제 트럼프가 패배하도록 총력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대마라든지 남북개혁주입니다. 그래서 남북개혁주는 사실상에 이거는 뭐 해리스 부통령이 아니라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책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눈여겨보면 좋지만, 저는 오늘 여기서 이 대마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사실 이 제가 뭐 이 마리화나 대마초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를 하는 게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조건적으로 뭐 이런 해리스 부통령이라는 인물 관련 수혜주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이 마리화나 대마 이거의 지금 시장 규모만 여러분들이 봐도 아시겠지만 사실 이게 지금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뭐 보면은 뭐 전 세계적으로 불법이다라고 뭐 하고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이거 지금 이미 합법화를 한다라고 하면서 50조 시장 선점 나선 50조 시장 규모를 지금 이 당시 언제는 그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마리화나 이 시장 규모가 지금 50조인데 50조인데 지금 이 마리화나에 대해서 이런 합법화를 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게 누구냐고 하면요. 이거 밀어붙이는 게 이제 미국 내에선 여러분들 알다시피 민주당이에요, 민주당. 그래서 미국의 뜨거운 마리화나 논쟁하면서 이미 50주 중 50개 주 중에 37개 주가 의료용 사용이 합법화되었고요. 그래서 연방 차원 합법화하자라고 뭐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마리화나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 미국 민주당은 연방정부 차원의 마리화나를 합법화 추진 중이고 해리스가 뭐하고 있다? 해리스 부통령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2020년 TV 토론회에서 연방정부 차원에서 마리화나 합법화를 추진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과거부터 사실 민주당 자체가 이런 마리화나 합법화에 대해서 좀 강하긴 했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같은 여당이 우리나라도 뭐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같은 당이라고 해서 정책이 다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 인물마다 정책이 다르거든요. 근데 이 민주당에서 이 마리화나 합법화를 강하게 밀었던 게 해리스 부통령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의 이 해리스 부통령이 뭐 할 확률이 굉장히 크냐. 지금 만약에 이제 대선으로서 후보자로서 또 나와준다고 하면은 이 마리화나 합법화를 굉장히 강력하게 밀 확률이 커요. 특히나 지금 여러분들 이거를 뭐 지금 뭐 해리스 부통령의 정책이기도 하지만 민주당은 이거를 해리스 부통령 역시도 이걸 강력하게 밀어야 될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또 뭐 때문이냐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이게 작년 뉴스거든요. 작년 뉴스요. 작년이 원래 민주당이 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뭐 이런 거 뭐 민주당이 뭐 지지율 이런 거 당연히 안 되겠지 생각했는데 질 줄 알았는데 이걸 이기네 하면서 승리의 원인이 뭐다? 승리의 원인이 마리화나 합법입니다. 합법. 그러니까 낙태권 보장도 있고 이 낙태권 보장에 따른 여성표 결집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거 때문에도 민주당이 이겼다라고 하는데 요건 역시도 사실 지금 해리스 부통령에게는 이 여성표가 결집되는 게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고 이제 마리화나도 합법화하겠다라는 부분 역시도 이게 뭐예요? 민주당의 이 지지율을 올려줬던 하나의 계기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한번 해리스 부통령이 이 마리화나에 대한 합법화를 꺼낸다라고 하면은 역시나 뭐가 될 수 있다? 빼앗겼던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민주당의 또 하나의 히든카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해리스 부통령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마리화나에 대해서 좀 뭐한다? 공격적으로 이렇게 좀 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해보고 있고 특히나 아까 앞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시장 규모가 막 50조 정도로 했잖아요. 50조 정도에 약 45조, 50조를 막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 이 시장 규모가 이제 어디까지 올라갈 예정이냐? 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마리화나가 이제 뭐 이제 마약류가 아니라 이제 이 약간 의료용도 의료용으로 나오다 보니까 먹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면서 다양한 제품으로 나오기 시작해요. 대마 화장품에도 들어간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거에 대한 이 대마, 마리화나를 이용한 이 상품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장에 1, 2년 뒤만 본다 하더라도 시장 규모가 몇 배, 당장 내년 시장 규모만 이 4배 이상이 성장할 만큼 이 합법화에 대한 기대와 함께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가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미국 같은 경우는 또 뭐하고, 아니 미국의 유럽의 대마초 기업이, 미국이 아니라 유럽의 대마초 기업이 나스닥에 상장에 시동 거는 만큼 앞으로 이 대마초, 마리화나 관련되어 있는 시장의 성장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사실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마리화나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서 뭐 우리바이오라든지 뭐 다양한 종목들이 좀 있어요. 아이큐어도 좀 그렇고. 근데 오늘은 사실 여러분들한테 이 오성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오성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마리화나 관련되어 있는 수혜, 이 당시에 이게 또 이 민주당 쪽이었으니까 대마초 합법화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 단기간에 한 3배 정도는 올랐던 종목이에요. 지금 차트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당시에 하방 추세대를 돌파하고 이제 다시 이 당시에 마리화나로 올려쳤고 다시 무너졌다고 하면 지금 다시 마리화나 올려치면 지금 다시 한 3, 4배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성첨단 소재가 오히려 이 당시 마리화나라는 이슈로 하방 추세 만들었고 돌파 나왔으니 마리화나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 좀 지켜보면 좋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고, 특히나 최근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밌는 게 오성첨단 소재가 작년부터 해서 12전환을 엄청 많이 해요. 그러니까 1,400원대 이 전환을 엄청나게 시켜놨거든요. 근데 1,400원대라고 이 전환이 계속 여기서 계속 시킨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물량 전환을 계속 시켜놨는데 지금 요거 먹고 나온다, 못 먹고 나와요. 이거 무조건적으로 더 올려쳐야 돼요. 제가 봤을 땐 거래 터트리고 거래 없고 지금 올려치고 개인들 죽인 게 아닌가 좀 생각하고 있고, 개인들 물량 한번 털어주는 구간이 아닌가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 특히나 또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외국인이 이때 말도 안 돼 갑자기 샀다가 갑자기 이때 딱 팔아 넘기거든요. 팔아 넘기는데 재밌는 게 오늘 보면 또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이때 갑자기 사들이고 이거 단타 쳤다? 그것도 생각 안 해요. 저는 이때 사들이고 올려치고 그 물량으로 찍어 누르고 다시 개인들 손절할 때 여기서 같이 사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성첨단 소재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면 좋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실적도 괜찮게 나와주고 있어요. 최근에 보면은 이번 연도 보면 당기순이익이 347% 증가할 만큼 실적도 꾸준하게 증가하는 만큼 주가의 우상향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오성첨단 소재 늘 말하지만 가격 전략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가격 전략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겼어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이제 100% 무료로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입장이 되고요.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이렇게 가격 전략을 제가 잡아드려요. 그래서 9,000원까지 분할 매수하세요 하고 JNB가 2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100% 무료이기 때문에 내가 가격 전략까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